정말 제대로 된 회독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빠른 합격을 돕기 원하는 단기왕입니다. 어, 막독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막독해는 보통 영어 독해를 공부할 때 듣게 되는 단어입니다. 이 막독해는 글의 전체 흐름과 상관없이 내가 지금 보고 있는 문장 그리고 단어에만 집중하면서 독해를 하는 그 모습을 가리켜 막독해라고 일컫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는 독해를 할 때에 막독해를 하면 안 됩니다. 막독해를 하면은 우리는 그 문제의 답을 맞힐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 막독해라고 하는 단어를 생각하면서 한 가지 단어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것은 막회독입니다. 우리는 막독해를 하면 안 되는 것처럼 막회독을 하면은 안 됩니다. 합격자들의 합격수기를 읽어보면 그리고 합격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합격자들은 자신들만의 회독의 방법이 있습니다. 회독 스타일이 있는 것입니다. 각각의 공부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회독하는 방법도 당연히 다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어떠한 스타일의 문제가 아닙니다. 회독의 스타일의 문제가 아니라 회독의 본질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따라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선택적으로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필수적으로 기억하시면서 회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제대로 된 회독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회독은 공무원 시험 공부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께서 이 회독을 하는데 많은 시간들을 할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제대로 회독해야 합니다. 우리가 제대로 회독하지 않으면 우리의 수험 기간이 더욱더 늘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회독을 할 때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회독하실까요? 물론 지금 보고 있는 내용, 지금 보고 있는 문장과 단어에 집중하셔서 회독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시야를 조금 넓히고 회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회독을 할 때에 우리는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고 내 눈앞에 보여지는 이 문장과 단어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게 해서는 우리가 온전한 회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생각을 하면서 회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우리가 과연 회독을 할 때 어떠한 생각들을 가지고 어떠한 생각을 하면서 회독을 해야 하는지 그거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
우리가 회독을 할 때 첫 번째로 생각해야 하는 것은 지금 내가 회독하고 있는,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내용이 내가 보고 있는 과목 전체에서 어느 부분에 해당되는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내용 앞에 어떠한 내용이 나와 있고, 그리고 내가 보고 있는 이 내용 뒤에는 어떠한 내용이 나와 있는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회독해야 합니다. 한국사로 예를 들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사건, 이 사건은 한국사 전체에서 어느 시대에 속한 사건인지, 그리고 이 사건은 어떠한 사건 때문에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이 사건 때문에 또 어떠한 결과를 또 낳게 되는지, 이 모든 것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회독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행정학의 경우에도 내가 만약에 지금 책임운영기관이라고 하는 곳을 회독하고 있다면 이 책임운영기관은 행정학 전체에서 어떤 단원의 어떤 부분에 나와 있는 개념인지 용어인지를 우리가 생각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책임운영기관과 함께 또 다른 것들은 앞에는 어떤 것들이 또 뒤에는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를 함께 생각하면서 회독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하면서 회독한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국사나 행정학이나 우리가 지금 회독하고 있는 이 부분, 이 부분 앞에와 뒤에 어떤 부분이 나오는지, 그리고 이 부분이 전체에서 어느 위치에 속해 있는 내용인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회독을 할 때, 어, 우리는 더욱더 효과적인 회독, 더욱더 밀도 있는 회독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는 지점이 바로 문제 포인트로 나올 수 있는 지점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회독을 할 때 생각해야 하는 것은 내가 지금 회독하고 있는 이 부분이 한국사 전체, 뭐 행정학 전체, 국어 전체에서 얼마나 중요한 부분인지, 어, 문제 출제 비중이 얼마나 많은 부분인지를, 얼마나 적은 부분인지를 생각하면서 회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국사를 예를 들면 우리는 우리의 집중력을 한국사 안에 나오는 모든 사건에 다 집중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의 집중력을 그 모든 사건에 다 사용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어떠한 사건은 중요하고 또 어떠한 사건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떠한 인물은 매우 중요하고 또 어떠한 인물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통 중요한 사건이나 중요한 인물에서 문제가 나옵니다. 우리는 이것들을 생각하면서 회독해야 합니다. 우리의 집중력, 우리의 암기력, 우리의 뇌의 저장 공간을 이 한국사 전체에서 다 사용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독을 할 때에 선택적으로 집중해야 합니다. 선택적으로 우리가 우리 암기력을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가 매우 중요한 부분을 회독할 때에는 조금 더 집중할 필요가 있는 것이고, 그렇지 않는 부분을 회독할 때는 조금 여유를 가지고 회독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이 중요하지 않는지는 우리가 늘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늘 생각하고 있어야 하는데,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는 것의 기준은 기출문제가 어디 부분에서 많이 나왔는지를 우리는 늘 생각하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공부할 때 늘 생각해야 되는 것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어느 부분에서 문제가 많이 나왔는지, 어느 부분에서 문제가 덜 나왔는지를 우리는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회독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암기할 수 없고 모든 영역에 다 집중하여서 회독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인정하면서 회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회독을 할 때에 마지막으로 또 기억해야 하는 한 가지는 우리의 목표와 관련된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가 무엇일까요? 우리의 목표는 백지에다가 우리가 수험기간에 암기한 그 모든 것을 적어 내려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아닙니다. 우리의 목표는 보기 네 개로 이루어진 객관식 문제를 푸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회독할 때에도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지혜롭게 회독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백지에다가 그 모든 내용들을 다 기록할 수 있으면 문제의 난이도와 상관없이 우리는 늘 모든 문제를 맞힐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한국사의 대가가 되는 것이 목표가 아님을, 우리는 행정학의 마스터가 되는 것이 목표가 아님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보기 네 개로 이루어진 객관식 문제 스무 문제를 다 푸는 것입니다. 다 맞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독을 할 때에도 모든 것을 다 암기하려고 그렇게 회독을 하기보다 중요한 부분 안에 있는, 그리고 문제로 나올 수 있는 것들을 보기에서 풀 수 있을 정도, 보기에서 찾아낼 수 있을 정도로 우리가 그것을 익히고 또 기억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국사에 나오는 정말 디테일한 그 순서, 그 순서를 다 외우면 좋습니다. 하지만 외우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그것을 보기에서 골라낼 수 있으면 됩니다. 어, 따라서 우리가 두문 글자 암기법, 각각의 사건이나 사람들의 인물들의 이름의 앞머리를 따서 외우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의 상황이 주관식이 아니라 객관식이기 때문에 그러한 암기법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회독을 할 때에도 우리는 주관식을 푸는 사람들이 아니라 객관식을 푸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잘 생각하면서 기억하면서 회독을 할 때 우리는 조금 더 효율적으로 회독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우리는 회독을 할 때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 세 가지를 기억하면서 회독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회독하고 있는 문장 그리고 단어에 집중하기보다 이 문장과 단어는 이 과목의 어느 위치에 있는 문장과 단어들인지 그것을 우리가 보고, 그리고 바로 그곳이 정말 중요한 곳인지 중요하지 않는 곳인지 우리가 생각하면서 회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회독을 할 때에 우리가 더욱더 밀도 있는 회독을 할 수 있고 우리가 더욱더 효율적인 회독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어, 저는 다른 분들보다 회독의 횟수가 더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합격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밀도 있는 회독을 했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회독의 횟수나 수나 양을 높이기보다 회독의 질을 높이는 공부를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의 빠른 합격을 도울 수 있는 그러한 영상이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빠른 합격을 돕기 원하는 단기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